수많은 별들 중에 갈 곳 잃은 별 하나 지켜주고 싶었어. Day and night 내 곁에서 맴돌던 네 사랑의 빛을 고마운데
안녕하세요. 인스타 너무 안 해서.
우린 운명처럼 만나 아직 전하지 못한 말들이 너무 많아서 약속할게 언제까지라도 너를 손잡아줄게 너의 자리까지 지금껏 나를 빛내기 위한 네 사랑이 감사해. 손잡아줄게 이제 내 자리야. 힘들고 지칠 때는 기대어 내 손 잡은 채 걸어가. 하루 같던 날들은 깊이 새긴
운동 아니고 그냥 여기 있었던 거예요. 오늘 좀 부었어요, 여러분.
Day and night 내 전부가 네 손끝에서 나온 빛이 날 만든 거야. Oh yeah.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머리가, 예. 바보 머리 됐어요. 바보 머리. 네, 뭐 잠깐, 네, 했어요. 예, 지금 좀 부어있는 상태라서. 아시죠? 저 부은 건지. 저 부은 건지 아시죠, 여러분? 저 부었어요. 진짜 부었어요, 진짜로. 여러분, 인사하세요. 아, 하나도 안 부었다뇨. 진짜 부었다니까.
약간. 오케이, 바꿔. 위치 바꿔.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제정신이 아닙니다. 저 일어난 지 한 3시간? 안 부었어요? 안 부었으면 다행입니다. 사실 머리가 좀 더 부어 보일 수 있는 머리라서 걱정했거든요. 아, 여기 운동하려고 온 건 아니에요. 귤 먹었어요, 귤. 안녕, 반갑습니다. 이게 최애 머리라고요? 와, 많이 보네. 여러분, 머리가 궁금해서 왔어요? 근데 이따가 <clears throat> 팬싸 있어서 팬싸 때는 좀 살짝 이렇게 이마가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좀 어색하죠? 네, 제가 이런 머리를 너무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네. 거의 몇 년 만이지? 21살? 22살? 그때 했었으니까 이제 올 한 해가 지나면 제가 27살이거든요. 얼마 안 남았잖아요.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한 해가 <laughs> 거의 한 4년? 네. 4년, 5년 만에. 팬싸 재밌었어요? 아, 저는 아직 팬싸를 안 했습니다. 아, 근데 부르릉 때라고 하시는데 부르릉 느낌보단 조금 더 성숙하죠. 아, 근데 솔직히 그런 거 있어요. 부르릉 때 최상의 얼굴 상태가 지금 부은 느낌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진짜 너무 부었어요, 지금. 아시죠, 여러분? 보세요. 부었죠?
아직도 애기야. 야, 너 몇 살이야? 야, 오빠다. 야, 형아다, 형아. 맘마미아 머리도 해달라고요? 네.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네. 라이브 저장해달라고요? 아, 저장 안 했어. 이거는, 오늘 거는 저장 느낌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유, 잘생겼다뇨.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장해줘. 나 5분 늦게 들어왔어. 근데 5분 일찍 오셨어도 별로 뭐 딱히 볼 게 없었어요. 이렇게 말하면서 붓기가 좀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오늘 착장 보여달라고? 좀 젊어 보인다. 운동하자고요? 나 팬싸하러 가야 돼. 35분. 조금 남았어요. 5분 정도 더 하고 갈게요. 이게 너무 간지러워요, 머리가. 다운펌을 하면. 네, 팬사인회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전타임에 했었던 멤버들 기다렸어요. 끝날 때까지. 그래야 조금이라도 얘기할 수 있으니까 더. 저도 준비해야 되니까 어차피 그렇게 6시 직전까지는 못하고. 네.
What are you doing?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그냥 이거 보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부었잖아, 이렇게 보면. 그죠? 부었죠? 부었죠? 진짜 부었다니까. 부어서 부었다고 하는 거라니까. 셀카? 인스타에다가 이따가 올릴게요. 네, 팬싸 끝나고 나서 많이 봐주세요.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자꾸 이게 하루 이틀 안 하다 보니까 점점 더 멀어지더라고. 네, 그래서 네, 이따 할게요. 볼통통. 저장 안 해. 저장 안 해. 저장 안 할 거야. 이거 저장이, 이거 뭘 저장해요, 이거를. 뭐 잘났다고. Hello. 라이브를 저장 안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까? 이건 할 게 없는데요. 저는, 네. 진짜 쉬는 시간이라 보고 있는데 진짜 귀여워 죽겠다. 잘 다녀와. I like your hairstyle. 이거 듣고 가겠습니다. 오늘 왜 수트 입었어요? 저 입고 싶어서요. 저 이렇게 입는 거 좋아해요. 너무 귀여워. 머리 이렇게 하면 진짜 여러분들이 딱 좋아하는. 아, 저는 어색해요. 이런 거. 맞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이제 판타지가 좋아하는 머리 아닙니까? 네? 맞죠? 네, 저는 이런 느낌이 좋아요. 조금 더.
저는 이런 느낌이 좋아요. 조금 연. 어쨌든 그래요. 네, 이제 가려고요. 팬싸 때 만나요. 오늘 떨어지신 분들도 안타깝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SF9 막내 다원인가요? 너무 귀엽네요. 맞아요. 안녕. 고마워. 이따 봐요. 버블에서 봅시다. 종료. 하기 전에 안녕 한 번 더 인사할게요. 이제 끕니다. 아쉬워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다음 있잖아요. 안녕.